그렇죠. 항상 아이돌 라디오는 이걸로 자기소개를 하거든요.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로.
그렇죠, 그렇죠.
오늘 두 분만 오셨으니까 저희가 두 번을 돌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리키, 그다음에 호영 선배님, 태우 선배님까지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자기소개하기.
나는 니엘, 후배 니엘.
나는 리키. 하늘 리키.
나는 호영! 캡틴 호이!
나는 태우, 자이언트 막내.
니엘, 입술 니엘.
나는 리키. 옷장 리키.
나는 호영! 원조 아이돌?
나는 태우, 아이셋.
뒤에 수식어가 역시 남달라요.
네. 아, 소리 질러!
네. 저는
네, 밖에 되게 추운데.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 태우 씨 같은 경우에는 아이 셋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아이들도 보고 있을까요?
네네.
맞아.
오, 내긴 하고 나왔는데.
9시면 애기들이 자나요?
아, 안 자죠. 이제 그 나이는 지났고.
아, 그럴 나이 지났어요?
그렇다면
네.
이제 뭐 말 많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다면 아이들에게, 보고 있을 아이들에게 한마디를 하시자면?
갑자기 영상편지요?
네.
<laughs> 저희가 약간 뜬금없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서유라, 지유라, 혜유라, 아빠 TV 나왔어. 아빠 방송 나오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어허.
보고 싶고 빨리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기도해. 아직 늦지 않았단다 얘들아. 이따가 봐. 빨리 빨리 들어갈게.
아하, 좋습니다.
갑자기 왜 뭉클해졌어?
이 또 이게 비지가 또 네.
그렇죠.
아니, 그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선물 소원을 저한테 빌기로 하면서 왜 안 얘기해요?
비지가 약간 뭉클하게 깔리면서.
아, 호영 삼촌이 선물 사준다고 계속 그랬는데
네.
진짜로요?
호영 삼촌이 사주는 선물이라고 되게 심사숙고해서 골라야 된다고 아직도 고르고 있어요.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계시는구나 지금
네.
그래요.
애기들이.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네.
네.
언제 사요?
아, 언제 사냐고?
오늘 꼭 보내드릴게요, 문자로.
그걸 어제도 얘기하시고 그저께도 얘기하시고.
어제 내일 그럼 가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꼭 좋은 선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호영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조 아이돌이시잖아요.
네. 예?
원조 아이돌.
아, 예, 예, 예.
원조 아이돌의 위엄이 느껴지는 카리스마 표정 한번
예.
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리스마 표정이요?
네, 카리스마 표정.
카리스마 하면 또 호영이 형이지.
나는 저 데뷔 21년 차가 돼가는데 카리스마 표정을 보여달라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늘 항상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을 담당했기 때문에.
그렇죠.
어허.
카리스마가 뭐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제대로 해봐.
카리스마가 뭐지?
카리스마가 뭐지?
아유.
진짜 어색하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했어도 어색해. 예, 죄송합니다.
아니요, 박력 있는데.
네, 저는
예.
예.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사실 캡틴 호이라고 말씀하신 건 호우의 캡틴이다라는 이 얘기인가요?
아, 네, 네. 일단 호우가 모이면 제가 제일 형이니까. <laughs> 예, 제가 캡틴이죠.
그쵸, 그쵸.
예.
그렇다면 호우의 리더는 역시 우리 호영 씨.
그럼요.
<laughs> 예, 그렇게 되네요. 오늘부터 제가 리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리더는 안정하시고
예.
듀엣도 리더가 있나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저도 사실 처음 듣는데 작가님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예.
예.
제가 예, 좀 위니까.
그럼 오늘부터 호영 씨가 리더이신 걸로
예, 오늘부터. 그럼요.
그러죠.
괜찮네요.
좋습니다.